네, 안녕하세요. 2년 5개월 만에 이렇게 무대로 가수로 다시 돌아오게 된 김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들려주신 노래들은 굉장히 청량하고 벅찬 느낌이 강했다면 이번엔 대반전이에요.
그렇습니까?
예, 오, 저는 강렬한 무드에 도전을 했습니다. 도전 소감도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처음에는 저도 같은 마음으로 그냥 제가 제일 잘하는 걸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도 뭔가 한 번쯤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건 어떻겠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처음엔 망설임이 컸던 것 같아요. 뭔가 도전했을 때 내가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 내가 좀 무서워하거나 무대 위에서 어려워하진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문득 준비를 하다 보니까 그게 내 모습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자신이 물론 이번 앨범 곡에도 많이 담겨 있지만 도전도 정말 좋아하고 여행도 좋아하고 모험을 즐기는 편이에요. 그랬을 때 그래, 어차피 즐기러 나오는 앨범인 만큼 내가 늘 잘하고 보여주기만 했던 그런 모습보다도 또 새로운 여행과 모험을 한번 떠나보자 하는 마음으로 도전을 해야겠다라는 용기를 좀 내볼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도 세정 씨 이야기를 듣는데 이런 생각이 드네요. 즐기는 사람이 이길 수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즐겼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강렬하고 파격적인 변신이 아닐 수가 없어요. 저도 옆에서 봤거든요. 예, 새로운 김세정을 만나는 뮤직비디오였는데 이렇게 파격 변신을 도전한 이유.
일단 아무래도 액션이 포함이 돼 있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임할 때 가장 컸던 마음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걸 하면서도 가장 뻔하지 않도록 만들어 보자라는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변신이나 도전을 더 많이 시도하려고 했고 가장 잘하는 걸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경이로운 소문 때와는 훨씬 다르게 보일 수 있도록 액션 자체도 좀 다른 느낌으로 표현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애초에 처음 뮤직비디오를 작업하기 이전에 감독님과도 정말 많은 이야기 나누면서 이 뮤직비디오가 완성이 된 거여서 제가 노래 자체에서 표현하고자 했던 모든 것들이 다 이 영상에 담긴 것 같아서 너무 이 자리를 비롯해서 진짜 호빈 감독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네, 뮤직비디오 감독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했고요. 어떤 부분이 가장 많이 변했나요?
일단 제가 예전에는 노래를 하거나 앨범을 낼 때만큼은 제 의견이나 제 생각이 정말 강한 게 아닌 여러 최대한 많은 의견을 좀 듣고 수렴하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앨범만큼은 첫 정규이기도 하고 2년 5개월 만이기도 하고 어쩌면 7년을 넘어가는 그 기간에 내는 제 첫 뭔가 어떤 선을 넘어가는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과감해지고 나 자신에게 용기를 갖고 나를 믿을 수 있는 생각을 가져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곡 하나하나 선정도 그렇고 곡 쓸 때도 그렇고 뭔가 그렇게 시간을 쌓아왔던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번 앨범만큼은 진짜 제가 더 저를 사랑할 수 있고 믿을 수 있고 이제는 용기를 낼 때에도 불안하지 않아지는 제 자신을 보면서 아, 나 많이 달라졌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 방금 소개해주신 항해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직접 가사도 쓰셨으니까 소개글에 오리발을 젓던 내가 배의 키를 잡은 여행가가 됐다는 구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7년간 활동 중에 어느 시점에 좀 오리발을 벗고 배의 키를 잡았다고 자각을 하셨는지, 뭐 특별한 성장의 계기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정 씨.
감사합니다. 이전에는 오리발이라고 표현을 했던 이유는 일단 제 첫 번째 앨범 수록곡 중에도 오리발이라는 곡이 있었는데요. 그 곡을 쓸 때 당시만 해도 사람들은 몰라도 나는 열심히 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내 발은 언제나 이렇게 열심히 움직이고 있어 라고 마음을 담아서 곡을 썼던 기억이 있는데, 그랬던 제가 어느 순간 이제는 나만의 길이 아닌 정말 우리 세상을 등에 업고 이 수많은 세상, 그러니까 눈앞의 세상과 여행을 떠나는 길을 이제는 걸으려고 하고 있구나라는 걸 너무 느끼니까, 아, 단순히 오리발처럼 이렇게 작은 움직임이 아닌 조금 더 키를 잡은 큰 움직임이란 걸 나도 인지를 하고 또 그렇게 더 크게 준비를 할 수 있는 내가 되어야겠다. 그러려면 나도 나를 더 믿고 용기를 지금보다는 더 많이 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적는 것 자체도 사실은 되게 큰 용기였던 것 같아요. 하나의 오리발에서 지금은 이렇게 배에 키를 잡는 제가 됐어요 라고 뱉으면 얼마나 사람들이 기대하겠어요. <gasps> 그 조그맣던 꼬마애가 이렇게 컸다고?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차라리 그 기대를 하시더라도 그만큼 나에게 열심히 하면 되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껏 던질 수 있는 내가 돼보자 하는 마음으로 첫 곡뿐만 아니라 모든 곡에 곡 설명을 제가 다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한 곡 한 곡 한 줄 한 줄 되게 의미를 최대한 담아내고자 저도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오리발을 내딛던 그 물만 보다가 이제는 용기를 내면 낼수록 바다 건너의 곳까지 볼 수 있게 되는 세정 씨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그쵸.
아까 뭐 앨범 소개 보니까 뭐 문 뒤에 감춰놓은 뭐 외로움과 위태로움 같은 반전의 감정을 보여주고 싶었다 하셨는데, 사실 좀 대중이 아는 김세정 씨는 힘들거나 상처를 받아도 좀 그걸 드러내지 않고 웃으면서 좀 참아내는 좀 꿋꿋하고 굳센 이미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지금 그 약한 감정들을 좀 솔직하게 내보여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하신 이유나 아니면 심경의 변화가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강하게 보이는 제 이미지가 웃음일 뿐 더 가깝게 제 자신을 드러내는 단어 표현은 솔직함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솔직함 그리고 진심. 그래서 그런지 여지껏 제 진심이 워낙 밝고 강한 에너지가 컸기 때문에 그렇게 더 와닿았던 것 같은데, 저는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고 쉬어야 될 때면 쉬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게 제 자신이라고 여지껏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새로운 도전, 새로운 부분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보다는 원래도 느꼈던 감정이기도 했고, 그리고 아마 이 사회를 걸어나가는 분들이라면 다 누구든 조금씩은 공감할 만한 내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꼭 뭔가 경쟁 사회가 아니더라도 그냥 단순히 내가 나 자신을 더 성장시키고 커나가게 만드는 그 과정에서만이라도 되게 외롭잖아요, 사실.
외롭죠.
뭔가 어느 기준을 보면서 나를 성장시켜야 되며 누구에게 기대해야 되나, 어느 정도가 적당한 정도인가 아무것도 모르는 게 성장의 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고독하죠. 예.
그 성장을 하고 있는 모두라면 아마 이 곡을 들으면서 조금이라도 공감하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이 외로운 마음 당신만 느끼는 거 아니에요. 우리 모두 느끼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라는 또 다른 방식의 위로였던 것 같아요. 그냥 저도. 네.
11곡 전부 작사하셨는데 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았던 것 같아가지고요. 그걸 아까 앨범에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도 담았다고 하셨고, 그래서 좀 어떤 이야기를 가장 하고 싶었는지 궁금합니다.
어떤 이야기였나요? 가장 하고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었던 이야기.
그거에 가장 잘 맞는 곡은 아무래도 11번 트랙인 빗소리가 들리면인 것 같은데요. 그 곡의 내용 자체가 첫 시작은 제가 노래를 시작했던 때부터 시작을 해요. 제가 어렸을 적에 이제 운동장에서 연습을 많이 하곤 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사람도 많고 이제 시끄럽기도 하고 하니까 저도 조심스럽게 연습했던 부분이 있는데, 비가 오는 날이면 운동장이 텅 비기도 하고 소리가 좀 먹먹해져서 저 혼자만의 연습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가 일단 오면 오늘은 나가서 운동장에서 연습해야지 했던 기억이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딱 그 주제 자체가 저한테는 노래를 시작했던 제일 처음에 언제야? 라고 생각하면 떠오르는 가장 첫 장면이에요. 그때 순간부터 또 이제 제 노래의 끝에 콰이어 부분에 젤리피쉬 친구들, 연습생 친구들이 같이 도움을 줬어요. 그래서 떼창을 함께 해줬는데, 그래서 나 자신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계속 외치기도 하고 젖어갈수록 더 환하게 웃을 테니라는 이 주제를 내뱉어요.
달려가 넘어져 네 온몸을 적셔 젖어갈수록 더 환하게 웃을 테니, 이런 가사가 있어요.
저 이렇게 부탁 안 드렸는데 이렇게 불러주시는 분은 처음이에요. 예, 예. 너무 좋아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딱 그 주제인 것 같아요. 달려가 넘어져도 좋고 마음껏 막 빗물에 젖어도 좋으니까 넌 언제나 웃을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리고 옛날에 그 운동장에서 노래 부르고 즐거워했던 그 모습 그대로 앞으로도 쭉 용기를 내줬으면 해 라는 그 주제를 최대한 담아보고자 11곡 트랙을 완성했던 것 같습니다.
넘어져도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 뛰자.
네.
비 맞고 비가 와도 맞고 뛰자.
네.
네, 좋습니다.
그 경이로운 소문에서도 이제 강렬한 액션 보여주셨고 이제 액션 퀸이라는 수식어도 붙으셨는데 이제 이번에 뮤직비디오에서는 총격 액션을 좀 선보이셨어요. 혹시 좀 본인의 총격 액션에 대한 만족도는 어떠신지, 또 액션 퀸 수식어도 확실하게 붙으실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궁금하고요.
네.
또 첫 단독 콘서트 앞두고 계신데 전회차 전석 매진이 됐고 투어도 하실 예정인데 그거에 대한 소감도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액션 퀸님 대답해 주시죠.
네, 너무 이렇게 넘치는 수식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진짜 감사드리고요. 일단 총격 액션은요, 제가 아직 뭔가 평을 하기가 너무 어려운 게 제가 총에 대해 너무 완벽히 알지 못해서 이게 세상에 밝혀지고 나야지 조금 드러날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총에 대해 아시는 분이 이거는 이렇게 자세하면 안 되는데, 사실 이거는 좀 현실 고증이 좀 덜 됐는데, 이런 부분을 그때 가서 좀 알 것 같아서 일단 제가 본 바로는 멋있게는 나온 것 같아서 <laughs> 만족은 하는데 조금 더 현실 고증이 되었는지는 일단 오픈이 되고 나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반응 보고 좀 더 보강을 하겠다.
네네네.
네. 자, 그리고 9월 23일 서울에서 단독 콘서트를 시작으로 이제 첫 단독 투어를, 그죠? 예.
네.
시작합니다. 앞두고 있어요. 뭐 서울, 홍콩, 마닐라, 자카르타, 타이페이, 도쿄, 그리고 싱가폴, 쿠알라룸푸르, 방콕, 마카오, 멜버른, 시드니까지. 와, 12개 도시 14회 공연. 그리고 벌써 매진 행렬. 뜨겁습니다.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일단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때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저도 세상을 진짜 많이 그리워했거든요. 저희 팬분들. 진짜 한 분 한 분 빨리 보고 싶었고, 물론 앨범을 계속 냈었지만 그때는 코로나였어서 함께 마주한 시간이 너무 오래됐어요. 그래서 팬들도 우리 세상도 나만큼 나를 그리워해 주셨구나라는 걸 새삼 다시 느꼈던 것 같아서 네, 진짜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감사했고 저도 너무 그리웠어요.
그러니까 3분 만에 매진이 되죠. 예.
그런 만큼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세상들이 기다려준 제가 원래 냈던 곡들도 많이 준비하고 새로 준비해온 곡들도 더 열심히 다양히 잘 준비해서 무대 선보일 예정이니까 진짜 설레고 부푸는 마음으로 저도 가겠지만 세상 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오셔서 왔을 때만큼은 저도 세상도 마음껏 즐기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되게 올라운더로 활동하고 계시니까 스스로 좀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모습에 대해서 들어보고 싶거든요. 분야를 좀 나눠서 좋은 가수, 좋은 배우, 그리고 좀 아울러서 좋은 아티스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올라운더로 활동하셨는데 앞으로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모습과 본인이 생각하는 좋은 아티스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진짜 즐길 수 있는 모습을 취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제가 원하는 모습의 아티스트인 것 같아요. 물론 그 전까지도 열심히 즐기려고 노력했고 즐겨왔지만 아무래도 계속 불안감과 두려움은 함께 공존했던 것 같은데 물론 앞으로도 그렇겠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서 계속 이렇게 즐기려고 노력할 수 있는 모습을 띠는 이런 아티스트가 제가 원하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좋은 가수, 배우, 어쩌면 되게 비슷한 지점인지도 모르겠는데 솔직할 수 있는 가수와 배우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가수로 나눈다면 솔직한 메시지를 더 다양하게 담을 수 있는 가수, 뭔가 무대 위에서 멋져 보이기만 한 게 아니라 실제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을 또 품을 수 있는지, 아니면 또 다른 대중분들에게는 어떤 이야기거리가 재밌을 수 있는지에 대해 더 연구하고 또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솔직함에 대한 연구, 진심의 강함에 대한을 연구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됐으면 좋겠고, 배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제가 최우수상 수상을 했을 때 했던 이야기와 약간 겹치는데요. 제가 연기를 아직 오래 해보진 않았지만 해본 결과 좋은 사람일수록 더 좋은 연기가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쁜 사람은 결코 좋은 사람이 갖고 있는 참을성과 그런 깊은 생각까지 알지 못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좋은 사람들은 다 그걸 참고 있을 뿐 그걸 나쁜 방향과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연기 앞에 쓸 때는 내가 만약 그 나쁜 마음, 못된 마음을 펼치고 싶으면 그냥 참았던 걸 펼치기만 하면 되는데, 그 못된 분들은 아마 나중에가 시간이 지나서까지도 저희가 여지껏 참아왔던 그런 미세하고 중요한 강한 마음까지는 절대 헤아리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좋은 배우로서 다양한 연기를 시청자분들에게 진심으로 느낄 수 있도록 연기를 할 거라면 그럼 난 앞으로 더 좋은 사람으로 남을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근데 단순히 이게 좋은 사람이란 뜻이 다 잘해주고 바보같이 싫다는 말 못하고 착한 이런 모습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나 자신을 돌아봤을 때 후회하지 않고 좋은 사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좋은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으로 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세정 씨는 앞으로 더 좋은 아티스트가 될 것 같아요. 기자님들 뭐 다 아시겠지만 이런 고민이 깊고 이런 고민을 하고 난 후에 무대를 즐기는, 연기를 즐기는 사람이 팬들의 힘든 하루를 또 버티게 만들어줍니다. 종국에는.
일단 정말 열심히 준비한 만큼 이번 앨범 한 곡 한 곡 소중히 부르면서 무대 해보도록 하겠고요. 콘서트까지도 무사히 마무리 잘해서 건강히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노래로 선보인 만큼 앞으로도 다시 연기로도 당연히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왔다 갔다 다채로운 모습 보여드리는 제 자신이 이제는 김세정이구나라는 걸 조금은 알 수 있는 상황이 되어서 많은 분들도 그렇게 저를 인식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아, 이 모습도 세정이고 저 모습도 세정이고 세정이는 이런 모습이었지 않나라는 게 아닌, 아, 세정이는 그 다음은 또 어떤 모습으로 나오게 될까라는 궁금증을 더 갖게 되는 그런 행보를 저도 펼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